네, 반갑습니다. 5월 2일 월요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시장이 꿋꿋하게 잘 해냈습니다. 오, 아침보다 더 올라왔어요. 그래서 2687포인트로 마무리가 좀 됐고요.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나스닥이 마이너스 4%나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걱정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수급도 나쁘지 않았고 또 시장 자체도 잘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눈에 띄게 약해지는 그런 수급들의 매도 양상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자, 오늘은 일단 내린 종목과 오른 종목의 숫자, 이 숫자만 딱 따지고 보면은 둘 다 비등비등합니다. 오히려 내린 종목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린 종목보다 오른 종목이 더 많다라고 하는 이유, 그것은 무엇인가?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해야겠죠. 네, 차트 보면서 설명 이어갑니다. 자, 종합주가지수가 2687포인트, 지금 양봉이 제법 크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5일선이 위로 올라섰죠. 자, 이렇게 5일선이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게 되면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볼 수 있겠습니다만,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발 매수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술적 반등으로 나와주게 된다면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훨씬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또 아직까지는 FOMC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에 이미 반영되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지난 1월에 주가 하락한 모습이 바로 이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이 충분히 반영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네, 뭔가 좀 그 악재에 대한 부분들에서 조금 무뎌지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분봉 상황 보시면은요, 아침에 저점을 그냥 그대로 잡았어요. 그리고 쭉 올라가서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승의 어떤 기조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수급 동향도 보시면은요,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자, 외국인들과 금융투자, 연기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 기관 둘이 합쳐가지고 2천억이 넘게 매도가 나오긴 했는데 매도 규모가 많지가 않죠. 그리고 중요한 거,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가 매도를 훅 줄여주는 모습이죠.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훅 줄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뭐 연기금 같은 경우가 크게 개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겠고요. 금융투자와 외국인이 전체적으로 이제 매수의 포인트들을 조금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다. 즉 매도를 많이 뿜어내지 않고 있다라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일단 괜찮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전일 4% 올라온 부분들을 네, 오늘은 조금 깎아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0.15 정도면은 그냥 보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지켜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된다라면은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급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종목들을 압박하는 그런 강도도 상당히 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제 이 수급에 대한 포인트에서는 매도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이 더 큰 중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수급의 어떤 그 전체 그 매도 강도가 많이 약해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판단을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볼게요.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아침만 하더라도 뭐 별 볼일 없었거든요. 근데 뭐 마감 때쯤 되니까 좀 올라간 것들도 있고요. 좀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빨간 것도 보이고 파란 것도 보이고 하는데, 파란색 나온 종목들도요. 삼성전자가 0.15였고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1.7%, 뭐 나쁘지 않죠? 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연속 하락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겠습니다만, 카카오도 그렇고요. 네이버도 그렇죠. 얘네들은 좀 부담이 되겠습니다만, 얘네들은 이미 경고를 많이 해드렸던 종목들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은 좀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말씀드렸기 때문에요. 자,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것들만 피해 있다라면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얘네들만 피해 있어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얻어맞는 거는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죠. 카카오뱅크 조심해야 되죠. 얘네들만 제외하면 또 그다지 크게 얻어맞는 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시총 상위에서도 타겟팅 돼가지고 그냥 때리는 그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것만 우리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보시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비엠하고 LNF 뭐 지금 이런 것도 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얘네들은 이제 전고점 넘기 전까지는 우리가 건드리면 안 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 이런 것들이 조금 빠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주, 이 게임주가 제일 큰 문제죠. 위메이드가 마지막에 조금 올라서 뭐 좀 마감이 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7만원대라는 것은 변함이 없죠. 그 다음에 펄어비스, 카카오 게임주 다 마찬가지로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건드리지 않아야 될 것들 뭔지 아시죠? 네, 이런 종목들이 또 피해가 있다라면 그것들 제외하고 나면 또 그렇게 빠진 것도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겁을 먹고 대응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가 나오면 당연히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도 타겟팅 진 종목군들이 하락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눌리는 듯한 느낌이지만, 걔네들을 제거하고 나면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밀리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가지고 있지 않고 대형주들을 갖고 있다. 그런 것들이 아닌 대형주를 갖고 있다라면 겁먹을 필요가 없이 그냥 잘 유지만 하셔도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시장의 상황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좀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상승 종목들, 일단 오늘 상승 등락 현황 한번 볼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가 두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승 종목이 424개, 그 다음에 하락 종목이 413개, 보합으로 끝난 게 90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 개 비슷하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상승, 이 상한가가 3개, 그 다음에 상승이 640개, 하락이 720개, 보합이 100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뭐 숫자로만 따지게 되면은 뭐야, 이게 하락이 더 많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오늘 등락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십시오. 등락 현황을 한번 보시면은요, 오늘 상한가 종목은요, 일야, 대한제당 우선주, 대주산업, 대한제당, 멜파스, 쭉쭉쭉쭉 있고요. 10위권에서 지금 레버리지 해가지고 ETF가 좀 나오고요. 나머지 다 종목들이에요. 근데 오늘은 이제 많이 상승한 종목은 별로 없었죠. 많이 상승한 건 별로 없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10% 정도 때까지가 20개밖에 안 돼요. 상승 종목에서. 그러니까 오늘은 대체적으로 이제 10% 아래쪽, 뭐 더 내려가게 되면 이제 뭐 5% 정도까지 보실 수도 있겠죠. 5% 해봤자 100개밖에 안 됩니다. ETF 빼고 나면 100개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5% 정도 범위에 이제 어떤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살짝씩 올라가 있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락 같은 경우가 재밌는 게요. YOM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많이 빠졌는데 마이너스 16%고요. 우리로, 한샘, 뭐 진업, 뭐 이거 등등등인데 여기 보시면은 ETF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ETF가요. 그러니까 ETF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ETF를 제거하고 나면 실질적으로는 네, 지금 보면 30위권까지 거의 대부분 ETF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주가가 마이너스 5% 이상 넘어간 것도 별로 없다라는 이야기죠. 지금 40위권에 있지만 거의 대부분 ETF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종목을 치게 되면은 20개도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10개? 10개 남짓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라면은 5% 이상 빠진 종목이 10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한 4, 5개 되겠죠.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면 실제적으로 뭐 이제 등락폭이 크게 나타나진 않았지만 이 일정한 범위 안에서 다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상승과 하락을 보게 된다면 올라간 종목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ETF 같은 거 빼버리면 되니까요. 실제적으로 종목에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낙폭 자체도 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 자체가요, 나쁘지가 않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잘 버텨냈다. 시장이 악재를 통해서 뭔가 굉장히 부담감에 압박감을 느꼈겠지만 나쁘지 않았다. 이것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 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매매 동향은 어땠을까요? 오늘 매매 동향 보시면 기관들 쪽에서는 삼성전기, OCI, HMM 이런 것들 매수가 좀 들어갔어요. 오스템 임플란트 매수가 좀 있었네요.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S-오일, 현대차 등등등의 매수가 좀 있었고요. 카카오, LG에너지솔루션, 뭐 네이버, 삼성전자 매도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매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죠. 막 압박을 줄 만큼 그런 정도는 아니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오후에 시간이 되면서 점점 점점 좀 늘어나는 효과를 좀 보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시총 상위 쪽에 매도를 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아요. 금융투자 쪽에서 아마 이런 쪽 지금 ETF 쪽 굉장히 많이 건드리고 있지만, 자, 이런 그 삼성전자 매도라는 이런 것들 좀 많이 한 거고요. 연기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한 형태의 매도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규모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이제 기관의 총계로 나타났을 뿐이지, 지금 방향들은 이제 거의 대부분 대동소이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형주 시총 상위에 있는 것들 위주로 매도가 들어가 있는데, 카카오, LG에너지솔루션, 네이버 이런 것들, 네, 매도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외국인들 어땠을까요? 조금 더 색깔이 진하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도가 있는데 확실히 줄었습니다. 둘이 합쳐서 1,000억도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매도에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뭐 KG스틸, 오스템 임플란트, 카카오 등등등이 있는데 얘네들부터는 매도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매도를 많이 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가장 많이 팔았는데 얘네가 1,000억 원도 안 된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하지만 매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기아, 한국항공우주 뭐 요거 매수가 좀 있었고요. LG화학 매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금융지주도 오늘 매수가 좀 있었네요. 주가가 최근에 뭐 횡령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떨어진 모습은 있었습니다만 나쁘지 않죠. 네, 오히려 이런 금융주들은 주가가 내려가 있으면은 관심을 더 가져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괜찮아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그런 정도입니다. 근데 매수 물량이 뭐 어차피 많지도 않았고요. 매도도 많지 않다. 매수나 매도가 많지 않다. 아, 나 지켜보겠다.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시장 자체가 일단은 뭐 0.2%밖에 안 빠졌죠. 0.28%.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 0.3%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그냥 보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 이제 보합일 때는 대체적으로 계좌를 들여다보게 되면 올라온 종목이 조금 많이 보이거든요. 네, 왜냐면은 그 마이너스 플러스 왔다 갔다 하겠지만 플러스 0. 몇 프로라도 일단은 올라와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 나쁜 거 제거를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저 시총에 있는 나쁜 것들을 제거시켜 놓으면 걔네들이 일단은 시장을 깎아먹는 그런 뭐 요소였는데 걔네들 빼고 나면 시장이 일단 올라갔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어떤 포지션들은 나쁘지 않고 우리에게 우호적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미국이 많이 빠진 이후에 오늘 반등이 나와준다라면 내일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겠죠. 다만 FOMC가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막 서둘러서 막 그냥 막 보이는 대로 막 매수하는 그런 전략들보다는 천천히 매수가 들어갈 때라도 조금씩 조금씩 조금만 찔러서 대응하시는 그런 전략을 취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좀 편안하게 일단 대응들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시장이 일단 보여주는 부분들은 나 괜찮아, 아직까지는 끄떡없어, 나 여기서 버티고 나갈 거야, 이런 식의 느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시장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이야기들은 오늘 저녁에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서만 진행되죠. 유튜브에서만 네, 진행되니까 유튜브에 9시까지 오시면 방송을 또 시청하실 수가 있죠. 자, 저녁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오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